안녕하세요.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달력이 이렇게 2020년 달력을 받고 나니까 새해라는 기분이 조금 들기는 하는데 아직 구정이 안 지나갔잖아요. 음력으로 1월 1일이 안 됐기 때문에 저한테만큼은 아직 새해라는 경자년이 시작됐다 이런 거는 조금 부족한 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닭띠 여러분들부터 아니다. 원숭이띠, 닭띠 여러분, 그리고 개띠, 돼지띠 여러분들, 그 네 띠의 여러분들의 양력 1월 운세, 그리고 기해년의 마지막 음력 섣달의 운세를 급하게 좀 봐드리려고 하는데 촬영이 조금 미뤄져 가지고 제가 좀 날짜가 얼마 안 남았어요. <laughs> 양력 1월도 얼마 안 남았고, 그리고 이제 음력으로 1월 1일이 될 때부터는 열심히 한 띠 한 띠 다시 디테일하게 봐드릴 건데, 그래도 그냥 지나치기는 조금 섭섭하니까 원숭이띠 여러분들부터 그 양력 1월에 운세를 한번 봐드리겠습니다. 원숭이띠 여러분들 기해년 정말 힘들게 잘 지나오셨는데 마지막 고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 고비다 이런 말이 먼저 나오거든요. 그 음력 섣달에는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금전적인 문제가 왜 이렇게 힘들게 보이는지 모르겠어요. 특히 이제 9살 되시는 임신생 여러분들 있죠. 이분들이 물론 본인의 이게 금전 관리도 조금 부족한 감이 있었지만 벌어들이는 수입에 대해서도 조금씩 문제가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. 여러분들은 그 점들이 조금 아쉬운 음력 12월 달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히 또 53세 무신생 여러분들 있잖아요. 무신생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금전의 운, 재물의 운이 조금 약하게 들어오세요. 그래서 양력 1월 이때를 좀 조심히 넘어가시고 계획을 잘 세우셔서 음력 1월 1일을 좀 더 좋은 계획들을 한번 세우는 시기를 좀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닭띠 여러분들이 삼재죠. 근데 꼭 삼재 같지 않게 잘 풀려나가시는 분들이 보이시거든요. 진짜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. 닭띠 여러분들 1월에도 굉장히 <laughs> 네, 닭띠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. 1월 달에도 굉장히 좋은 운기들을 많이 갖고 계세요. 금전 쪽으로도 그렇고 아직 젊은 28살 계유생 닭띠 여러분들 취업이 조금 힘들었다거나 아니면 직장에 승진이 안 된다거나 이런 분들이 조금 더 좋은 기운을 가질 수 있는 1월이 될 것 같고요. 이제 기해년을 마무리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좋은 계획을 또 세워보시는 경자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40세 신유생 분들은 아직 그런 장사하시는 분들은 특히 금전의 운이나 재물의 운이나 막 사업의 운이나 이런 운들이 다 열려있진 않아요. 그리고 그래도 삼재, 복삼재라고 하더라도 삼재이기 때문에 인간관계들에서는 조금 충이 들어오는 시기가 되거든요. 특히 알바생들 구하실 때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닭띠 여러분들은 대체적으로 기운이 굉장히 좋게 들어오시니까 마무리를 정말 잘 하시고 이제 경자년을 새롭게 잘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개띠 여러분들, 제 팬층이 굉장히 많은 그런 개띠 여러분들이죠. 저 구독자 10,000명도 <laughs> 넘었어요. 지금 개띠 여러분들의 파워가 굉장히 대단하셨던 것 같은데 개띠 여러분들 경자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. 개띠 여러분들도 이 12월, 음력 12월 섣달에는요, 본인들의 아직 금전운이 다 열려있고 좋다 이렇게 말씀, 대박이 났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시기거든요. 이런 시기일수록 본인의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조금 더 정진을 하셔야 되고, 젊으신 분들 있죠. 이제 27 되시는 분들은 본인의 지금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시기라고 말씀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 시기 때 본인의 계획을 잘 세우시고 그 경자년에는 조금 더 본인의 뭐 자격증을 조금 더 따본다거나 아니면 스펙을 조금 더 늘리실 수 있는 이런 시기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, 뭐 39살 임술생 그리고 51세 뭐 경술생 이런 분들도 좋은 기운들이 지금 따라오고 있으니까 그 본인의 시기를 잘 적절히 이용을 하셔서 섣달도 마무리 잘 하시고 그리고 경자년도 잘 맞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돼지띠 여러분들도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기라고 하세요. 돼지띠 여러분들이 뭐 생각이 좀 많아지고 그리고 본인들의 계획이 무산되는 경우가 많으세요. 일단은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도 달력을 이제 2020년 달력을 보시면서 새로운 계획을 많이 세우셨을 것 같은데, 돼지띠 여러분들이 계획이 조금 더 작심삼일처럼 빨리빨리 끝나실 수 있는 이런 형국이거든요. 섣달은 그냥 넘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계획을 다시 한번 마음을 초심을 잡고 음력 1월 1일 때 다시 한번 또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특히 뭐 금연이라든지 금주, 다이어트 이런 가벼운 계획부터 어떤 뭐 공부, 다이어리를 쓰기, 뭐 어떤 다른 쪽의 직업군에 한번 뭐 더 한번 정진해보기, 스펙 쌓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본인들이 계획한 거 있는 게 금방 무산이 될 수 있는 이런 시기거든요. 이 시기를 좀 너무 아 나는 또 금방 나는 원래 그런가 봐 이렇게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음력 1월 1일 때 다시 한번 그 계획대로 다시 정진을 해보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음력 섣달에는 금전운은 굉장히 괜찮아요. 돼지띠 여러분들도. 근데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기운은 더 차려야 되는 시기예요. 지금 막 다 열려 있어서 막 장사도 잘 되고 이런 사업도 잘 되고 이런 시기는 아니시니까 그런 뭐 특히 신해생 분들은, 요식업 하고 계신 신해생 분들은 잘 생각해 두고 계셨다가 계획을 조금 더 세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지금까지 원숭이띠부터 돼지띠 여러분들까지 네띠 여러분들의 간단한 진짜 섣달 운세를 봐드렸는데, 양력 1월달이라고 하더라도 아직 음력 이제 1월 1일이 안 됐잖아요. 설날 보내시기 전에 계획들을 잘 세워보시고 본인들의 경자년을 더 힘차게 맞이하셨으면 좋겠고요. 시청하시는 모든 여러분들의 소원 정말 잘 이루실 수 있는 경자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